아, 존버 새끼한테 그냥 베리 백터에 갔네 그냥.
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 지붕.
갔어 갔어. 일 층 일 층.
이 층.
나이스.
야, 대가리 씨, 대가리 그냥 날라갔어.
어. 아니시다.
그 뒤쪽 뭐야, 왜 거기가 계셔?
앞에 내렸어, 일 번님.
하긴.
아,
빨리 뛴다.
아, 뭐야 이거.
한 대. 기절. 어, 나이스.
아, 그 돌로 돌.
한 명 기절임.
여기 있어, 여기. 폭 깔 수 없나?
아,
뛴다. 일 평집. 일 평집 쪽으로 애들 뛰어요.
기절.
나이스. 아,
돌 뒤에 기절. 거기다가 수류탄 하나 넣고 올게.
어, 뭐야.
기절.
왼쪽에.
제 기절.
나이스.
이 연막 있어요, 사장님.
연막이 없어.
우리 쪽, 제 뒤쪽으로 와봐요.
돌 없나? 아, 돌이 아니라 폭 없나? 그 연막.
제 시체에 폭.
아, 뭐 어디야? 아, 진짜 갈게.
아니야, 아니야.
아,
잘했어, 잘했어.
쏘리 쏘리.
그렇습니다.
아유, 빡.
아, 킬 못 먹었다. 슈.
씨발, 총이 없어, 어떡해?
괜찮아. 스콜피온 스물여덟 번이네. 나 앞에 집에 있어?
어, 바로 앞에 있네.
맞다. 들어갔다. 이 층 올라갔다.
뭐야? 스.
야, 더 있다. 밖에 또 있어. 밖에 또 있어. 밖에 또 있다고. 나, 나.
와, 개 잘해.
Nice, nice, nice. 폭, 폭. 폭 던져야지. 여기다. 땡기고. 하나, 둘, 셋. 지금. 지금. 까비. 아,
와, 나이스.
어, 나이스. 피절이네.
힘들죠?
기절이 해야지.
한 점 살.
바로 밑에도 있었어요.
올라오나?
확실히, 확실히, 확실히. 올라오는 거 안 보여. 없는 거 같은데, 올라오는 거? 있다.
바로 밑에 돌에.
밑에, 밑에. 뭐야, 사람 새끼인데?
제
뭐야, 이거. 연막 까야 돼. 연막 까야 돼. 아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 나무, 나무. 나무 뒤 기절, 나무 뒤 기절이야. 폭 멀리 가. 그냥 뛰어, 그냥 뛰어봐.
삼 번 핑, 삼 번 핑. 삼 번 핑.
피 빨아봐.
어,
야, 야. 피 빨아, 그냥.
한 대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피 빨아요. 너 죽어.
오른쪽으로 하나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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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Wow, nice, nice, nice.
깨!
와. <laughs>
어!
와, 이 등이다.
잘했네.